화창한 토요일 오전, 겨울씨는 공원에 나왔다. 바로 요 녀석 때문. 우리 집 개는 아니고.
겨울 선생님, 혹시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우리 몽몽이 산책 좀 부탁할 수 있어요? 실외 배변 해줘야 하는데 그날 일이 있어서 서울에 가야 해요.
네, 가능합니다. 걱정 마시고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그렇게 강아지를 만질 사심과 유튜브 각을 노린 겨울씨는 내냉금 지인의 부탁을 들어주었다. 집콕만 하는 겨울씨에게 바깥 공기를 맡게 해줄 명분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몽몽이의 품격 있는 산책을 위해 겨울씨는 둘 다 한 번도 와보지 않은 공원을 찾아와 봤다.
빨리 건너가자.
그런데 무슨 공원에 개울도 가로질러 있고 이른 아침 시간이라 그런지는 몰라도 공원에 사람과 다른 개들이 없는 것이 무엇보다도 좋았다. 몽몽이가 사람이나 다른 개들을 공격하진 않는데 아무래도 소형견도 아니고 힘도 세다 보니 혹시 모를 일에 언제나 초긴장 상태로 산책을 한다. 진돗개 중 특히 블랙타는 초예민하고 사나운 성격이라고 지인이 신신당부를 하셨던 것도 있고 해서 산책을 하며 강아지들끼리 냄새 맡고 인사하고 사람들과 스몰 토크을 하는 그런 소소한 재미 따윈 없다. 혹시라도 이 녀석의 끈을 놓칠까봐 첫 산책 땐 줄을 두 개 달아 하나는 내 허리에 두르고 다른 하나의 끈은 양손으로 꽉 잡고 산책하는 내내 긴장하며 다닌 탓에 그날 저녁 온몸이 쑤시고 주먹이 쥐어지질 않아 이틀을 앓아누웠다. 몽몽이는 사람도 많이 가리는 아이인데 처음 몽몽이와 만났을 때 몽몽이가 나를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고 심지어 주인만 만지게 해주는 이마를 두 번째 만남에서 만지게 하는 것을 보며 지인은 이거다를 외쳤다고 한다. 겨울씨를 개산책 노예 알바로 써야겠다고. 사실 겨울씨는 17년간 개를 키워본 적 있는 경력자이다. 어릴 적 요크셔 테리어를 키워본 적 있는데 그 친구가 무지개 다리 건너는 순간까지 함께 했었다. 물론 손 안 가는 국민 <laughs> 소형견 견주였던지라 진돗개라면 약간 경력 있는 신입의 느낌으로 계속 배워가며 만나고 있다. 더 늙기 전에 마지막으로 삽살개 한 마리를 더 키우고 싶었었는데 얘 산책시키면서 삽살개는 버킷리스트에서 지워버렸다. 여기서 내가 10년 더 늙으면 중대형견을 산책할 체력이 도저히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몽몽이가 가는 길이 심상치 않다.
여기 길 맞아?
저기, 예, 예. 아니야, 위험 출입금지인 것 같은데? 아줌마 슬리퍼 신고 왔으니까 다음에 가자. 여기 길이 너무 <laughs> 무서워. 아니야. 가고 싶어? 가볼까? 야, 길이 너무 뱀 나올 것 같은데. 야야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낭떠러지를 보며 즐겁하는 겨울씨.
이거 아니야. 돌아가자. 길 너무 좁아. 무서워, 무서워. 이거 봐. 위험 출입금지. 여기 길은 위험한 것 같아. 우리 저기 공원 가자. 저기 새들 있다. 새들 봐봐, 새들.
몽몽이는 그런 거 모르겠고 어서 가자고만 보챈다.
저거 귀엽잖아. 엄청 좋다. 와,
공원 어디서든 물소리가 들려서 참 좋았다. 나만 알고 싶다. 개도 사람도 거의 없고 길도 넓은 공원이어서 참 좋았다. 몽몽이 산책시킬 때 여기로 자주 와야겠다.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네? 우와, 저기 오리도 있어. 와, 귀여워. 저기 오리 보여? 버섯도 잘 안 네? <laughs> 알았어, 가자. 앉아. 옳지, 기다려. 집 갈 거예요. 땀이 엄청났어.
2,000 years later.
색깔별로 있는 겨울씨의 최애 캡모자인데 지인들이 초록색은 새마을운동이라고 놀린다. 형님 다녀오겠습니다.
아, 예.
몽몽이를 산책시키기 전 커피를 한 잔 사간다.
감사합니다. 네, 계세요.
전날 준 밥 안 먹었길래 습식캔 하나 비벼주고. 입도 짧고 입맛도 까다로우신 몽몽씨.
다 먹었어? 앉아. 앉아.
그래도 말 잘 듣는 몽몽씨. 딱히 잘해준 것도 없는데 잘 따라줘서 너무 예쁘고 고맙다.
귀여워.
그치만 겨울씨는 양양파.
알았어.
어제 목감기를 개척하려고 운동화에 긴 양말 착용.
주인님이 바쁘셔서 집에서 혼자 얼마나 외로울까? 밖에서 냄새 많이 맡아?
너무 예쁘다. 오늘은 두 마리네? 저것 좀 보고 가자. 잠깐만. 일로 와봐.
서로 자기 갈 길 가겠다고 개랑 기싸움하는 겨울씨.
아. 예. 어머, 어머, 천천히 가, 천천히.
길에서 우연히 동갑내기 진돗개 여자아이를 만났다.
아니야. 어머, 조금만.
개싸움이라도 날까봐 산책하는 친구들 보면 무조건 피하기만 했는데 애들 서로 냄새 맡게 해주고 싶다고 하시길래 상대 견주분이 남성분이시니 여차하면 막아주실 것 같기도 해서 보여드렸다.
예, 아주머니.
몽몽이 산책시키면서 처음 있던 일.
아, 좋아. <laughs> 귀여워.
그렇게 친구랑 다 놀고 어제 못 간 길을 다시 도전해본다.
오늘 여기 다시 한번 도전해봅니다. 가보자. 하영 원래 1코스? 추억의 숲. 가보자. 하영 원래. 하영? 하영이 무슨 뜻이지? 하영. 하영? 하세영? 길 예뻐. 길이 좁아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가. 뱀 나올까봐 무서워. 길이 너무 좁다. 밑은 바로 낭떨어집니다. 아, 조심해야 돼. 엄청 예쁘다. 아, 천천히, 천천히. 와, 길 진짜 좁아. 살아 돌아갈 수 있겠지?
길이 예쁘긴 한데 바닥이 무너져서 떨어질까봐 무서웠다.
와,
나도 수영을 못하는데 몽몽이도 물을 싫어하고 수영을 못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쇼츠로나 보던 주인 구하는 개 영상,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
아, 근데 여기 너무 길이 어두운 것 같아.
영상에선 밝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엄청 음습하고 어두웠다. 무서운 코스 완주하고 다시 공원 안으로 들어왔다. 몽몽이도 지치는지 점점 걸음걸이가 느려진다. 1시간 동안 걸은 보람이 있다. 몽몽이 산책을 내가 제일 길게 시켜주는 데다가 매번 안 가본 곳들을 나들이 삼아 데려가니 몽몽이가 나만 오기를 기다린다고 한다.
안 끌고 아주 평온하게 잘 걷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줄을 끌기 시작하는.
이렇게 겨울씨의 개산책 알바 끝!
정신 앉아.
개산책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집 가자. 너도 힘들지 이제?